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한반도 남부 지역에 정체된 장마전선이 많은 비를 뿌리면서 전남에서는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전남에는 이번 주 동안 계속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돼 추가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계곡물이 범람하고 산사태가 발생하면서 해남과 광양에서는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전남도가 호우 피해 신속 복구를 위해 도와 시군이 가진 역량을 총동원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목포MBC 뉴스 투데이입니다. 밤사이 목포 등 전남 지역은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장맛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는 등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마전선은 오늘 오후부터 확장되면서 전남과 흑산도에는 호우주의보가 발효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 강우량은 50에서 100mm이고 많은 곳은 150mm 이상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전남 지역에서는 지난 5일부터 해남군 현산면에 500mm가 넘는 기록적인 비가 내리면서 2명이 숨지고 주택 130동이 침수됐으며 논 2만 1000여 헥타르, 밭 49헥타르, 축사 27곳이 침수되는 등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최고 500mm가 넘는 장맛비가 쏟아진 전남에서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피해 내용을 먼저 김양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마치 하늘에 구멍이 뚫린 듯 폭우가 쉴 새 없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7월 지각장마는 전남에 많은 비를 몰고 왔고 국지성 집중호우가 쏟아졌습니다. 가장 많은 비가 온 곳은 해남군 현산면으로 무려 500mm가 넘는 물폭탄이 쏟아졌습니다. 진도와 장흥에도 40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지는 등 전남 대부분 지역에 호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특히 장흥 관산과 강진 마량 등은 1시간 최다 강수량이 79mm와 74mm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집중호우로 온 것이 한 70년 살았는데 지금까지 기억이 없어요. 처음이에요.
짧은 시간에 강하게 많이 쏟아진 장맛비로 인해 곳곳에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해남에서는 계곡물이 불어나면서 물에 잠긴 주택에서 60대 여성이 저체온증으로 목숨을 잃었고 광양에서도 산사태로 매몰된 80대가 안타깝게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농작물 피해도 컸습니다. 전남 지역 2만 헥타르가 넘는 면적에서 벼 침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또 200여 동에 가까운 주택과 축사가 침수됐습니다. 곳곳에서 산사태와 절개지 낙석이 발생했고 도로 사면에 토사 유실 등도 잇따랐습니다. 전라남도는 진도와 보성, 광양 등 12개 시군에 산사태 경보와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현재 비상근무 3단계를 운영하고 있으며 피해 상황이 접수되면 인력과 장비를 집중 투입하는 등 장마 피해 최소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장맛비가 멈췄다 내렸다를 반복하고 있고 피해 현장 조사도 계속 진행 중이어서 이번 폭우로 인한 실제 피해 규모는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
많은 비로 주택이 물에 잠기고 마을 곳곳이 고립됐습니다. 지금까지 주민 2명이 숨지고 수십여 명이 대피했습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물바다가 된 마을 입구, 컨테이너 한 동이 물에 잠겼고 떠내려온 집더미들이 널려 있습니다. 밤사이 100mm가 넘게 쏟아진 비에 놀란 어르신들은 밧줄에 의지해 마을 회관으로 대피했습니다.
걔는 이제 같이 나오려고 그랬더니 사람만 살리자고 그러면서 그 창문 열고 창문 넘어서.
폭우는 무릎 높이의 마루를 넘어 방안까지 밀려들었습니다. 새벽녘 갑작스레 차오른 빗물에 전기마저 끊기면서 주민들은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복구는 아직 엄두조차 못 내고 있습니다.
갑자기 집사람은 할멈 됐고 막 뭐 차도 못 하고 포로시 몸만 빠져서 맨발로 관리실로 갔어. 노인당에 가서 거기서 뜬 눈은 안 셨어 살아.
시간당 70mm 안팎의 집중호우가 쏟아지면서 피해는 곳곳에서 이어졌습니다. 물에 잠긴 도로는 저수지처럼 변했습니다. 시장 상인들은 부랴부랴 물을 퍼내보지만 역부족입니다.
내일 장이라 장 보려고 김치랑 간해놓은 거 다 얼러 가불고.
마을을 둘러싼 담은 맥없이 무너졌습니다. 미처 대피하지 못하고 고립됐던 주민은 119 구조대 보트를 타고 구조됐고, 광양에서는 마을 경사지 토사가 무너지면서 주택과 함께 매몰된 80대 여성이 구조 8시간 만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해남에서도 주택이 침수되면서 60대 여성이 숨지는 등 인명피해가 잇따랐습니다.
밤에 갑자기 하니까 대피를 못 하죠. 새벽에 그러니까. 자다가? 예, 주무시다가.
전남에서는 현재까지 주택 침수와 하천 범람 등으로 36세대 50여 명이 대피했고 산사태 경보지역 주민들도 대피에 나섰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양동이로 쏟아붓듯 내린 비는 도로와 철로에도 피해를 입혔습니다. 산사태까지 겹치면서 곳곳이 통제됐습니다. 김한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산에서 쏟아져 내린 토사가 도로를 뒤덮었습니다. 밤사이 내린 집중호우로 무너져 내린 겁니다. 차량들은 오도 가도 못하고 모두 멈춰섰습니다. 전남 곳곳에서 산사태가 발생해 수십여 곳의 도로가 통제됐습니다.
이제 저희도 이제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여기가 도로가 돼 있고 저쪽이랑 지금 세 군데가 무너졌거든요.
수백 밀리미터의 폭우에 하룻밤 사이에 농로들도 잇따라 사라졌습니다.
펌프장인데 저게 지금 2년 이상 지금 걸쳐서 공사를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다시피 지금 아무 지금 무용지물이 돼 있어요.
산 아래 마을은 계곡으로 변했습니다. 밤새 쏟아진 급류에 집 앞 도로는 지진이라도 난 것처럼 뜯겨나갔습니다. 쏟아진 급류에 원래 이곳에 있던 담장이 무너지면서 인근 주택가를 덮쳤습니다. 주말까지 비가 계속 내린다는 소식에 주민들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여기 나면 막 떠나 가볼 것 같아요. 막 여기까지 뭉쳐가지고 너무 내가 아주 죽을라 했어.
경전선 벌교 조성역 구간 선로에는 토사가 유입돼 순천 광주 송정역 간 전구간 열차 운행이 한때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무너지고 잠기고 부서지는 등 갑자기 내린 폭우는 전남 곳곳에 큰 생채기를 남겼습니다. MBC뉴스 김한수입니다.
농경지와 축사 피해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비에 아직 복구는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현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해남군에 이어 전남 두 번째로 비가 많이 내렸던 장흥군. 그중에서도 400mm 이상으로 장흥 최고 강우량을 기록한 관산읍에 있는 한 한우 농장입니다. 폭우에 축사 건물 안팎이 잠겼고 소들도 물에 갇혔습니다. 난데없는 물난리에 송아지는 어미소 곁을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속수무책이 아무 손을 쓸 수가 없어.
빗물이 휩쓸고 간 양계장에서는 폐사가 속출했습니다. 죽은 닭은 손도 대지 못하고 있고 목숨을 건진 닭도 상태를 보장하지 못합니다.
예, 12시 넘어서 침수가 되기 시작해갖고 잠을 못 자고 그냥 바라만 보고 있었어요.
전남에서만 30여 축산 농가에서 비 피해를 입었습니다. 농경지 피해도 심각합니다. 예상 밖의 폭우를 배수시설들이 감당하지 못하며 2만 헥타르 넘는 농경지들이 물에 잠겼습니다. 어린 모가 하루 이틀 침수를 견디는 건 문제없다 해도 계속되는 비 소식에 복구가 언제 될지는 미지수. 더욱이 어린 모가 여러 가닥의 줄기를 내는 시기여서 장맛비로 수확량에 악영향이 불가피합니다.
물이 한 2, 3일 잠겨버리면 거의 다 녹지요. 이 어린 모가.
다 녹아버려요? 녹지요. 빛을 못 보니까. 그래서 농민들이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지요.
이제 장마 초입인데 예상을 뛰어넘는 강한 폭우로 줄줄이 피해가 발생하면서 농민들은 야속한 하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
이런 가운데 전남 지역은 일요일까지 장맛비가 예보돼 있습니다. 추가 피해가 우려됨에 따라 각별한 주의가 당부되고 있습니다. 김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남 서남해안에 길게 늘어진 장마전선은 이번 주 동안 많은 양의 비를 뿌릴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장맛비는 80mm에서
좁은 형태로 형성되어 있어서 전남 지방에 많은 비가 집중되어 있고 지역 간의 강수량 차이도 매우 크겠습니다.
이 같은 장맛비는 오는 11일 일요일까지 이어진 뒤 다음 주부터는 장마전선이 주춤하면서 구름이 많고 흐릴 것으로 기상당국은 예보했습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이 이번 주 동안 이어질 것으로 예보되면서 전라남도와 일선시군도 비상대책반을 가동하고 대비에 나서고 있습니다. 재난당국은 산사태가 우려되는 전남 지역 110곳의 주민들에게 대피 명령을 내렸고 야외 활동과 외출을 자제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농어촌공사에 영산강 보와 하구뚝 방류 개방을 요청했습니다. 재난당국은 앞으로 폭우 피해가 심각한 지역은 시군과 지역교육지원청 협의 아래 등교 시간도 조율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호우 피해가 신속히 복구되도록 도와 시군이 가진 역량을 총동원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도로와 주택, 농경지 등 주민 생활과 직결되는 시설에 공무원, 자원봉사자, 군경 등 가용자원을 총동원해 최우선 복구하고 임시 주거시설에 거주 중인 도민이 식사와 잠자리 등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하도록 지시했습니다. 김 지사는 호우로 발생한 인명피해를 몹시 안타깝게 생각한다며 유가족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재난지원금 등을 조속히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광주시와 대구시가 달빛 동맹을 더욱 확대 발전시켜 나가자며 다시 한번 뜻을 모았습니다. 양 지역의 상생 발전을 위해 보다 전략적으로 힘을 모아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조현성 기자입니다.
국가철도망 계획으로 확정된 달빛 내륙철도가 양 지역을 대표하는 정치인과 시민사회 인사들을 한데 불러 모았습니다. 지난 20년간 경제성 부족 등을 이유로 번번이 정부로부터 외면받아왔던 달빛 내륙철도.
하지만 함께 힘을 모아 풀어낸 20년 숙원 사업은 이제 양 지역의 새로운 희망이 되었습니다.
수도권 중심의 경제 성장 정책에서 벗어나 지역 균형 발전을 도모하여 낙후되어 있는 남부 경제권의 신성장 동력이 될 것이며,
이를 계기로 광주시와 대구시는 그동안의 교류 협력에서 한 발 더 나아가기로 거듭 뜻을 모았습니다. 지난 2013년 3월 첫 협약에 이은 두 번째 협약 체결로 달빛 동맹의 2기 시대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미래를 함께할 공동 운명체입니다. 정의로운 역사에 풍요를 창조해 가는 일에 서로 힘을 더할 것입니다.
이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으로는 달빛동맹 발전위원회와 고속철도 조기건설 추진위원회 등을 공동으로 구성해 운영하고 아시안게임 공동 유치를 위한 기구 발족도 서두르기로 했습니다.
다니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것이 곧 길이 된다는 말처럼 앞으로도 역사 속에 새겨넣을 길을 함께 만들어 갈 것입니다.
달빛 고속철도 국가계획 반영이 불러온 이른바 나비 효과가 광주시와 대구시의 달빛동맹 2기에서 어떤 모습으로 구체화할지 주목됩니다. MBC뉴스 조현성입니다.
하계 휴가철을 맞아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전남 지역에서는 마스크 착용 의무 장소가 운영됩니다. 전남도는 목포 해상 케이블카와 여수 낭만포차, 담양 죽녹원 등 관광객이 많이 찾는 밀집 지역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 장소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백신 접종자 인센티브에 따라 백신 한 차례라도 접종하면 야외에서는 마스크를 벗을 수 있습니다. 전남도는 마스크 착용을 위반하면 당사자에겐 10만 원 이하, 시설 운영자에겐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는 국비 60억 원을 투입해 버스 정류장과 보건진료소, 경로당 등 도민 이용이 많은 시설을 중심으로 공공 와이파이를 구축합니다. 해남군은 국내 합법 체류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시적 계절 근로자 68명을 법무부로부터 배정받았습니다. 수도권 시장 진출을 위한 온라인 경매에서 전남 지역 미술작가 7명의 미술작품 66점을 선보여 모두 완판됐습니다. 여수 광양항만공사는 여수 광양항 내 야드 장치장에서 컨테이너 상하차, 이송, 적재 등에 사용하는 하역 장비인 리치스태커 5기를 부두 운영사에 2년 동안 무상 임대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순천시는 4개 반 25명으로 점검반을 편성해 오는 14일까지 20대와 30대 유동 인구가 많은 조례동 일대 식당과 술집, 유흥시설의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집중 점검할 계획입니다.
장맛비로 인해 심각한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논과 도로가 물에 잠기고 인명피해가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비가 멈추면 좋겠지만 내일까지 또 강하고 많은 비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되는 비양은 50에서 100, 많은 곳은 150mm 이상이 되겠고요. 특히 장마전선이 직접 영향을 주는 오후부터는 시간당 50mm의 세찬 비와 함께 돌풍과 벼락이 동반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내리는 비까지 더해지면 누적 강수량이 500mm에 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추가 피해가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전사고 및 침수 피해에 철저히 대비하셔야겠는데요. 하천이나 저수지, 배수로가 범람할 수 있고 지반이 약해져 산사태나 축대 붕괴, 감전사고 및 자동차 시동 꺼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목포와 전남 지역 덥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낮 동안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목포는 27도, 함평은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낮 동안 해남과 강진 27도까지 오르겠고요. 습도가 강해 체감더위는 이보다 높겠습니다. 흑산도 홍도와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 27도가 되겠고요. 물결은 최고 2.5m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2.5m까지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또 비가 오면서 돌풍과 벼락이 치는 곳이 있겠고요. 안개가 자욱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만조 시간은 낮 12시 7분입니다. 당분간 장마의 영향으로 비가 오는 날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동천동 에몬.